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토이쿠예요. 드디어 기다렸던 설날 업데이트가 지금 막 따끈따끈하게 도착했습니다. 진짜 기다렸던 UR 두억시니와 UR 구미호. 근데 twerking 뭐야? <laughs> 아무튼 오늘 업데이트 어떤 것들이 바뀌었는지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let's go! 뭔가 기대되는데요? 근데 지금 3주치 출석 체크가 생긴 거 보니까 좀 아쉽게 3주 동안 앞으로는 업데이트가 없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살짝 불길하게 들거든요. 근데 설날 코인 같은 게 새로 생겼습니다. 자, 공지사항 보면 캡슐 리뉴얼, 설날 이벤트, 유저 프로필 개편. 이 중에서 설날 코인으로 받을 수 있는 설날 이벤트, 이게 좀 중요할 것 같고, UR 구미호, UR 두억시니 이 두 마리가 얼마나 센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뭐부터 볼까요? 당연히 공짜로 받을 수 있는 설맞이 축제. 잠깐, 뭐 여러가지 써있는데 무료라는 말이 굉장히 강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 UR 확정권 공짜로 주네. 나머지 보상도 진짜 만만치 않은데 얼티밋 고스트 선택권 3장까지 무료로 받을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 잠깐 이거 뭐야? 블루 주얼은 뭐야? 새로 생긴 것 같거든요? 레드 주얼 말고 블루 주얼이라는 새로운 화폐가 생긴 것 같습니다. 요거는 좀 살짝 걱정은 되는데 전부 다 블루 주얼로 바뀌었어요. 레드 주얼은 안 준다. 이게 뭐야 도대체? 레드 주얼이랑 무슨 차이가 있는지 도저히 모르겠거든요. 그래서 가격을 봤는데 똑같습니다. 레드 주얼이랑 블루 주얼은 똑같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설맞이 축제 이벤트, 이것도 진짜 보상이 와 역대급으로 줍니다. UR 확정권 여기서 공짜로 또 받을 수 있고 대박대박이라고 할 수 있는데, 잠깐, 일단 제가 신규 고스트 소개하기 전에 블루 주얼, 레드 주얼 어떤 차이가 있는지 소개하도록 할게요. 일단 얼티밋 캡슐 플러스라고 해서 30번 까고 60번 까면 선택권을 줍니다. 그리고 얼티밋 캡슐이라고 써있는데 이거는 레드 주얼로 살 수 있어요. 자, 80번 까면 고스트 확정권을 주거든요. 선택권이 아니라 확정권을 줍니다. 참고로 뭐 확률 같은 건 다 똑같은데 장비 소환 가셔도 뭐 레드 주얼 역시 확정권을 주고 플러스 블루 주얼은 선택권을 준다는 거. 뭐 간단히 말해서 레드 주얼은 기존 그대로, 블루 주얼은 조금 더 좋은 보상, 이런 차이라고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 뭐 나오는 확률은 똑같다고 합니다. 자, 그럼 이번에 새로 나온 UR고스트 알아볼 시간인데 어딨어?
와, 고스트가 너무 많아서 여기 있네. UR 두억시니. 와, 위풍당당 정말 멋있습니다. 5코스트밖에 안 되는 게 정말 무섭거든요. 자, 전투 영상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전투 영상 화면도 살짝 바뀌었다는 거 눈치 빠르신 분들은 아실 것 같은데 화면이 좀 깔끔해졌어요. 자, 때려봐 하면서 반사 데미지 주고 뚝배기. 근데 1렙이라 그런지 그렇게 강력하다는 느낌은 안 들거든요. 그래도 전 UR 두억시니가 출시한 이유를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번개바람 적당 먹기 타워의 바퀴 요거 카운터 치려고 나온 것 같거든요. 자, 그리고 UR 구미호, 얘도 진짜 너무 사기가 아닌가. 이 코스트밖에 안 되는데 예쁘기까지 합니다. 전투 영상 보면 아군에게 무적을 걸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맞았을 때 1렙 기준으로 28% 확률로 3렙까지 건다고 하는데 만렙 되면 50% 확률? 근데 좀 약한 것 같네. 아무래도 1렙이라서 그런 것 같은데 1렙은 진짜 뭐 2.5초까지밖에 무적을 못 걸어줘요. 저는 구미호가 왜 이번에 출시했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UR 케르베로스 얘 때문이거든요. 얘 버스트 모드로 쓰면 진짜 고스트 다 죽는데 무적으로 최대한 버텨봐라 라는 카운터 느낌으로 출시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UR 등급 확정권 제가 하나 지난 패치 때 한 개를 제가 아껴놨거든요. 오늘 위에. 자, 없는 거 둘 중에 하나만 나와주세요! 는 <laughs> 아니 요아임 너무 많이 나오는 거 아니야? 요아임 GP도 많은데 렙업도 못하고 있어요. 아, 안타깝지만 현질 또 했습니다. 자, 일단 뭐 재물부터 받쳐보도록 할까요? 여기서 안 좋은 거 나오면 무조건 뜨는데 안 좋아. 또 안 좋아. 아, 준비됐다. 이번엔 제대로 뜰 겁니다. 왜냐면 재물을 바쳤기 때문에 안 나올 수가 없는데, 오, 떴습니다. 두억시니! 여러분들 오늘은 여러분들께 두억시니부터 보여드려야 될 것 같은데 마침 제가 두억시니를 정말 좋아하거든요. 언젠가 한번 두억시니 덱 한번 다시 한번 만들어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자간이랑 사른기 소환해 주면서 힐 해주고 있는데 뭐야? 오, 상대방은 지금 UR 구미호를 썼거든요? 하지만 너무 약하다 보니까 순식간 녹아버렸고 번개 팔척귀는 자간을 없애지 못하거든요? 그러기 때문에 와, 30초 만에 일단 타워를 하나 부셨습니다. 자, 이번에는 드디어 보여드리는 UR burst mode 두억시니! 와, 도깨비 방망이로 내려치는데 전부 다 스톤이다. 내 아래 무릎을 꿇어라 하면서, 잠깐, 1렙인데 타워 벌써 부셨다고?
아무데나 소환할 수 있고 정말 강력합니다. 와, 사기 사기 핵사기. 상대방이 아까 보여줬던 UR 구미호는 이거에 비하면 포스가 좀 없을 것 같긴 한데 그거는 뭐 내일 다시 뽑고 추가로 보여드리기로 하고, 위쪽에 지금 UR 두억신이 또 싸움 났거든요? 자, 공격 들어가면서 뚝배기 날려주고, 잠깐, 이상하게 1렙은 좀 약합니다. 뭐야? <laughs> 아, 버스트 모드일 때는 레벨 안 가리고 정말 센데 버스트 모드일 때는 진짜 좀 약한 것 같아요. 아, 현역 몰려오니까 정신 못 차리고 있는데 여기 자간으로 석상 변해서 그냥 나를 때려줘 하면서 방어 들어가고, 그리고 중앙에 제가 골렘을 소환하는데 망부각시가 때리면 진짜 무한으로 무적이거든요? 이러면 중앙은 절대로 못 부시지 하면서 공격 들어가는데 자간 공격 들어가고 두억신이 하나 더 소환 들어가면서 뚝배기 날려주면, 아, 뚝배기가 약간 얼티밋보다는 좀 포스는 없어요. 하지만 뭐 우리에게는 버스트 모드가 있으니까 한 판만 더 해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도 두억신이 진짜 버스트 모드 제대로 한번 터졌으면 좋겠는데, 자, 자간 소환하고 뒤쪽에 사릉이 소환해주면서 밀어주기. 이러면 귀면남매를 좀 카운터 치기가 좋거든요. 자, 없어지면 바로 출동 가버리는 자간. 잠깐, 지금 중앙에 또 망부각시가 때리고 있는데 뭐야, 케르베로스? 케르베로스가 지금 때리고 있는데 요거 최대한 버텨주면서, 안돼, 제발 살려주세요. 최대한 버텨줘야 되거든요. 구미호가 있었으면 좀 무적이 있어서 더 잘 버틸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자, 어쨌든 버텼습니다. 이제는 나의 타이밍이지. 자, 바로 버스트 모드 두억시니 뚝배기 전체 스턴 내 아래 모두 무릎을 꿇어라 하면서 모든 고스트를 다 압박 주고 있는 두억신. 와, 진짜 셉니다. 상대방은 못 막았어요. 우리 편은 아까 진짜 억지로라도 좀 막긴 했는데 두억신이 진짜 <laughs> 1렙인데 너무 센 거 아니냐고. 진짜 강력합니다. 아, 이래서 두억시니 전 두억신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자, 자간 소환해 주면서 아래쪽 공격 들어가고, 어? 너도 두억신이야? 두억신 1렙 되게 약한 거 나는 알고 있지. 버스트 모드일 땐 사기인데 그냥일 땐 그렇게 안 세잖아 하면서 계속 몸빵 해주고 있는 장승. 이번엔 화염장승 막아봐라 하면서 때리고 있는데, 아, 위쪽에 저 적당 먹기를 좀 빠르게 정리는 해야 되거든요. 억지로 좀 정리를 하고 싶은데, 아 참, 제가 아까 두억시니로 카운터를 칠 수 있지 않을까 말씀을 드렸는데 안 써봤네요. 아, 지금 써봤어야 되는데 뭐 어쨌거나 뭐 마나가 없으니까 어쩔 수 없고, 자, 중앙 방어 들어가고 아래쪽 파괴하면 될 것 같거든요. 자, 자간으로 공격해 주면서 자간, 뭐야, 또 왔어? 두억시니가 확실히 사이클이 빠르긴 합니다. 5코스밖에 안 되기 때문에 상대방이 어느 타이밍에 소환할지 몰라요. 하지만 안 되지. 근데 상대방이 제 25렙 적당 묶기를 카운터를 못 치고 있습니다. 두억시니가 맞는 카운터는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1렙이라 그런 것 같고, 두억시니 이제 10렙 넘어가는 그런 유저들 많아지면 슬슬 좀 다른 전략들이 나오기 시작할 것 같은데, 자간은 끝까지 잘 버팁니다. 중앙은 좀 파괴될 것 같거든요. 자, 아래쪽 파괴했으니까 지금 케르베로스가 또 공격하기 시작했는데 응, 상관없어. 두억시니, 아, 잠깐, 얼티밋 케르베로스 너무 센데요? <laughs> 이 두 번을 쓸 수 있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UR 케르베로스가 10렙이 되느냐 안 되느냐에 따라서 버스트 모드를 두 번 쓰냐 한 번 쓰냐 이 차이가 있는데, 레벨이 전 낮아서 한 번밖에 못 써요. 어쨌든 버티기 해주면서 승리. 저 이제 두억시니 렙업 합니다.